야, 나 연기 한번 봐줘.
네. 아, 네, 언니.
너 여자 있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하품하신 것 같아요.
나가.
네.
진짜 연기에 대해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 <clears throat>
아, 슬기 언니야? 아, 싫은데. <clears throat> 어머! 언니!
내 동생 반갑다.
우리 작품에서 또 만나네.
그러게, 난 너 연기 못해서 다시 못 만날 줄 알았거든.
언닌 그 돈 많은 남자 아직 만나요? 그 운동선수였던 것 같은데. 아, 게이트볼 선수였지. 할아버지.
<laughs> 말을 어쩜 이렇게 잘할까? 턱을 5번이나 돌려깎은 애가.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자, 우리 레이디들, 아이고 여배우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야, 이번 드라마 대박 나겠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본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네.
예, 우리 저 본처?
네?
좋습니다. 네, 언니요?
네.
예, 좋아요. 첫 만남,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기 편하게 하셔도 돼요.
예, 대본대로만 잘 부탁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예. 네, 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야,
네. 예?
누가 감독이야?
감독님.
그럼 나 어디 앉으라고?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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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가 하나잖아.
예, 하던 대로. 예. 예.
내가 여기 앉아야지.
죄송합니다. 예.
그래.
예.
자, 첫 번째 씬입니다. 내연녀와 첫 만남 씬인데요. 야, 뭐해, 인마.
예. 대본 보는데요.
너도 대본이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잘하자.
예.
자, 첫 번째 씬! 내연녀와 본체 만남. 레이디 액션!
일 크게 벌이지 말고 내 남편이랑 헤어져요.
컷! 하품 좀만 빼고 갈게요.
아,
네, 좋았어요. 감정은 좋았는데, 네, 하품만 좀 빼고. 네, 좋아요. 자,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디 액션!
일 더 크게 벌이지 말고 내 남편이랑 헤어져요.
잘한다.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부터.
컷!
왜요?
제가 코감기 좀 빼고 갈게. 너무 걸렸어, 감기가.
아, 네.
예.
알겠습니다.
감정은 좋았어요. 잘하네. 둘 다 너무 잘해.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씬, 레디 액션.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부터 혁수 씨 내 남자였어.
잘한다.
뭐? 내 남자? 내 남자?
좋다.
턱은 5번이나 돌려깎고 눈 수술을 3번이나 한 네가 혁수 씨한테 내 남자라고?
컷! 컷! 대본이 바뀌었나?
아니요? 왜
안 바뀌었는데?
없는데? 네.
저기요, 슬기 씨?
네?
저 성형 얘기는 대본에 없어요.
어머머, 죄송해요. 제가 너무 몰입했나 봐요.
아, 예, 뭐 그럴 수 있는데. 예. 대본대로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레디 액션!
뭐? 내 남자? 어떻게 내 남편이 네 남자야?
오.
<laughs> 남편이라니 당당하시네. 당신도 남자들 다 만나고 다니잖아.
오.
50대 게이트볼 선수랑 물고 빨고 하는 거 세상이 다 아는데 남편이라니.
컷! 컷!
나가도 돼.
컷!
왜요, 왜요?
야! 저기요. 그 등장인물의 게이트볼 선수가 아예 없어요.
네?
게이트볼 선수가 왜 나오는 거예요, 저희 드라마에?
저번 화랑 헷갈렸나 봐요.
우리 1화예요.
아,
네, 게이트볼 선수가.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감정이 격해지는 1-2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씬, 레디 액션!
내가 이번 한 번만 눈 감아 줄 테니까 빨리 정리해요.
혁수 씨가 너 좋아서 결혼한 것 같아? 네가 볼 게 뭐가 있다고. 다 돈 때문 아니겠니?
자, 여기서 감정이 격해진 슬기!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자, 물 뿌린다!
이게 진짜, 이게 너 가만 안 둘 거야.
컷! 컷! 달라요!
어?
안 돼요! 달라요! 야, 컷! 와!
어머!
김나요! 와! 안 돼, 안 돼! 아, 뜨거, 씨. 뭐, 왜 이렇게 뜨거워, 이게?
아, 별로 안 뜨거워요.
손가락이 춤을 추는데 뭐가 안 뜨거워요? 안 돼! 이걸 왜 이렇게 뜨거운 물 준비했어?
요즘 날이 추워서 몸 좀 녹이라고.
아니요, 이거는 얼굴이 녹아요. 이거 뺄게. 이거 빼자. 물 빼자. 물 빼고 갈게.
네, 네, 예.
다음 씬 넘어갈게요. 이거 빼, 빼. 위험해, 위험해. 아우, 빼고 우리 반격하는 내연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반격하는 내연녀. 아우, 야. 자, 갈게요. 레디, 액션!
그래, 너 돈 많아서 좋겠다.
없어서 너처럼 거지같이 남자 피나 쪽쪽 빨아먹으면서 사는 것보단 낫지?
이야.
뭐? 거지?
자, 가방 휘두른다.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그래, 가방을 휘둘러서. 컷! 잠깐, 달라요. 아, 컷! 선양씨, 선양씨.
네, 네, 네,
그 가방 내려놔봐요.
네.
가방 내려놔봐요. 안 돼, 안 돼. 이거는 안 돼요. 와, 여자 가방에 이게 뭐가 들은 거야? 야, 이게 왜 여기 들어가 있지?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뺄게요. 빼고 갈게요. 빼고.
네.
예, 부탁할게요. 그거는 여자 가방이 그렇게 왜 들었어? 그래, 어휴, 몇 개야 이게.
어이구, 와.
빼고 갈게요. 빼고. 자, 좋습니다.
여유.
아, 가방 갑니다. 레디 액션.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잘못 뺐잖아. 잘못 뺐어. 잘못 뺐어요. 잘못 뺐어. 가방을 빼는 게 아니라 이걸 빼면 어떡해.
이거 하나 뺄까요?
그거 하나 뺀다고 뭐가 달라져요? 오, 위험해. 이거 다 빼자.
예, 예.
돌도 다 빼고.
예, 빼겠습니다.
다 빼요. 안 돼. 진정하시고 저기 마지막 씬으로 넘어갈게요. 안 되겠다. 마지막 씬인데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좀 어그로를 좀 끌어야 돼서 K-드라마에 무조건 나오는 씬 있죠? 네, 김치 싸대기 씬만 네, 갖다가 편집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그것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정들 하시고. 자, 마지막 씬! 레디 액션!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그래, 김치 싸대기.
이리 와, 너!
김치를 안 돼, 컷! 아니야!
뭐라고?
아, 달라! 해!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일단 너무 안 익었어. 이건 안 익었어. 김치가 안 됐어요, 아직. 김치가 너무 생 무잖아, 이게.
빨간 김치가 아니라서 그러세요? 곧 빨개져요.
아니, 아니, 안 되지. 안 돼, 안 돼. 이거는 안 되고요. 이거에 너무 생이야. 이거는 안 돼. 이거는 다 빼고 무 하나만 갈게요. 무 하나만. 예? 무 하나. 저기 연기로 무 하나 정도 받아줄 수 있죠. 네, 좋아요.
네.
예, 무 하나만, 무 하나만 마지막. 아, 제가 편집 알아서 할게요. 아, 힘들다. 자, 마지막 무 하나. 아, 레디 액션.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이리 와!
좋아.
이리 오라고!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는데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야!
이게 뭐야?
하나라고 하셔서.
맞아요. 근데 아니야. 안 익었어. 일단 안 익고 김치가 아니고 이걸로 하면 안 돼요. 위험하다고. 예? 이건 정말 위험한 거니까 안 돼요.
밸런스 맞춰서 가실게요.
안 돼요. 안 돼.
너 이리 와봐!
그만해. 그만해.
너 내가 다시 갈아줄게!
하지마. 그만해. 아우, 못 말리겠다.
너 저 여자
레이디들.